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트롯 프린스 안성훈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가수 안성훈 씨가 속해 있는 혼성그룹 아울렛이 지난 육 일부터 시작한 엔터씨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하는 인터뷰 영상의 이 부가 지난 구 일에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공개된 일 부에서는 총합 이십육 년차 중고 신인으로 소개하며 전국을 돌아버리겠다며 재치있는 선언을 하며 시청자들의 재미를 선사했는데요. 이후 각 멤버들의 전용 퀴즈를 진행한 뒤 이 부를 예고하며 끝마쳤는데요. 이어 지난 구 일에 공개된 이 부에서는 시작부터 진행자가 박성현 씨가 출연한 경연 프로그램인 미스트롯을 미스터트롯으로 잘못 불러 웃음을 선사하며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혼성그룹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먼저 혼성그룹의 장점으로는 남자와 여자의 음역대가 다르기 때문에 환상적인 음악을 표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영기씨는 담담한 표정으로 자신들은 솔직히 말해서 박성현 씨와 음역대가 비슷하다고 밝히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이어서 그 음역대를 모두 소화할 수 있다는 거지 듣기 좋게 부를 수는 없는데 박성현 씨가 되게 상큼하게 잘해주고 있다며 서로의 칭찬을 하며 훈훈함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어, 아울렛 보기 좋아. 그 다음 장점 두 번째로는 상호적인 보호나 보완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안성훈 씨가 먼저 영기씨가 형으로서 동생들을 잘 가르쳐준다며 고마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지금까지 장점을 살펴보았다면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멤버 중에 서로 정분이 나서 둘이 사귀게 된다면 이라는 질문이 들어섰는데요. 아, 질문 괘씸해. 이를 듣자마자 안성훈 씨는 마시던 커피를 뿜으며 충격에 빠져하는 모습을 보여 시청자들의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이에 성현 씨는 어디를 가든 항상 이 이야기가 나온다며 지겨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며 자신들의 좋아하는 이성의 스타일이 전혀 다르다며 걱정이 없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두 번째로는 수익 분배를 꼽았는데요. 수익 배분이 같지 않으면 낭패를 본다는 단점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멤버들도 굉장히 공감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여기서는 멤버들 모두 혈안을 많이 펼쳤습니다. 먼저 영기씨는 공평하게 나누는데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는 것은 동생들에게 주겠다며 쿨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며 훈훈한 모습을 자아냈는데요. 그 후 셋 중에 한 명만 모델로 쓰고 싶다는 광고가 들어오면 어떻게 하겠냐는 질문에는 안성훈 씨가 현재 자신의 입장이라면 아울렛을 통해 잘 돼서 이런 기회를 얻었으니까 혼자서 하고 싶은 생각은 없다 라고 단언을 했는데요. 하지만 바로 뒤에 지금은 이라는 말을 강조하고 여지를 남겨두며 시청자뿐 아니라 멤버들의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점으로 한 사람이 컨디션이 안 좋으면 낭패를 본다인데요. 이에 대해서는 아무리 홍일점인 성현씨가 컨디션이 안 좋아 노래를 못 부른다고 해도 주변 영기씨나 성훈씨가 음역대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대신 소화할 수 있다고 전하며 실패 요인 없는 아울렛을 뽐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인터뷰를 마치고 화려한 인사말과 함께 영상을 마쳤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같은 소속사인 김호중씨조차 인정한 혼성그룹 아울렛이 최근 진행한 인터뷰에서 안성훈 씨는 엠비엔 보이스킹의 출연과 아울렛의 준비를 병행해야 했던 고충을 토로하기도 했는데요. 안성훈 씨는 준결승 무대 두 곡과 아울렛 연습을 병행하기 힘들었지만 그래도 마무리는 잘하고 왔다고 생각한다. 경연 중에 열의가 불타올랐기 때문에 바로 아울렛을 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하다라며 몸치는 아니지만 이전까지는 거의 덩실덩실 정도만 하면 됐는데 대형을 맞춰 춤을 추려니 어려운 점이 많았다. 뮤직비디오를 찍으면서도 어느 것 하나 쉬운 일이 없다는 걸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안성훈 씨는 박성현 씨에 대해 상큼한 만큼은 걸그룹 못지않다며 폭풍 칭찬을 건네기도 했는데요. 이어 자신들 중에서 가장 자신을 내려놓았다며 아주 청량해졌다고 응원을 보냈습니다. 또한 안성훈 씨는 일 년 넘게 한 집에 살고 있는 팀 리더 영기씨 덕분에 아울렛이 더 화합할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 안성훈 씨는 형이 오랜 연예계 생활을 바탕으로 많은 걸 가르쳐준다. 혹시라도 우리가 안 좋은 시선을 받지 않도록 세심하게 신경을 써준다. 리더로서 너무 든든하다. 집에서 밥 굶지 않도록 챙겨주고 벌레도 잡아준다고 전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런 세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안성훈 씨와 한 집에서 형제처럼 지냈던 김호중 씨도 인정했는데요. 안성훈 씨는 김호중 씨는 별로면 별로라고 솔직하게 말하는 사람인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았다고 했다. 모니터를 보니까 셋 조합이 너무 좋다고 칭찬하더라며 가수 김호중 씨의 반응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멤버들은 전국에 아울렛 매장이 백 개가 있다. 그곳에서 행사를 전부 해보고 싶다라며 적극적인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안성훈 씨의 소속사 생각 엔터테인먼트에서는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혼성그룹 아울렛의 쇼음악 중심 출연에 대한 소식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생각 엔터에서는 아울렛, 엠비씨, 쇼음악 중심 완료 아울렛 정말 징한 존재라 돌아버리겠네 어메이징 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 혼성그룹 아울렛은 쇼음악 중심 출연자 대기실 아울렛에 프린팅 종이를 들고 인증샷을 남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안성훈 씨뿐만 아니라 세 분 모두 훈훈함이 묻어나오는 비주얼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트롯 프린스 안성훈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안성훈 씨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